창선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 여러분, 그동안 잘 지냈습니까? 자, 교과서 이백육십 쪽을 보기 바랍니다. 그 중간에 보면은 사설시조가 나와 있을 거예요. 자, 사설시조 선생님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를 연하문이나 기르되 요 개같이 얄미우라. 미운이 몸에는 꼬리를 회회치며 치띠락 나리띠락 반겨서 내닫고, 고운이 몸에는 뒷발을 바등바등 물으락 나오락 캉캉 치는 요 도리 암캐 신밥이 그릇그릇 날찐들 너무 길줄이 있으랴 하는 사설시조예요. 이 사설은요, 이야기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게 시조를 보면은 우리가 저번에 배웠던 시조하고 조금 차이가 있죠. 중간, 중장이죠, 그죠? 중장이 상당히 길죠, 그죠? 이런 아, 특징을 가진 시조를 우리가 사설시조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 본문 내용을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를 연암은 나와 있네요. 이게 연암문 있죠, 그죠? 연암문이나 나와 있는데 무슨 뜻일까요, 이게? 아, 열 마리가 넘는다. 아, 열이 넘는다. 그래서 열이 넘게, 열 마리 넘게 기르되 요 개같이 얄미우라. 자, 요 개라 했습니다. 요 개가 어떻습니까? 얄밉다고 했죠, 그죠? 얄미우니까 뭘까요? 대상이, 대상이 좀 부정적이죠. 그래서 이 개는요, 부정적인 대상이 되겠네요. 그렇죠? 다음에 중장 보겠습니다. 미운이 오면은 꼬리를 회회치며, 그렇죠. 그 다음에 치띠락 나리띠락 반겨서 내닫고 있습니다. 저기에서 회회 친다 했죠, 그죠? 회회란 것은 꼬리를 어떻게 좀 뭔가 가볍게 이렇게 자꾸 흔드는, 휘젓는 그런 모양을 우리가 회회라고 씁니다. 어, 이거는 어태어가 되겠죠, 그죠? 어, 어떤 모양을 아, 본단 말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회회는요, 가볍게 자꾸 휘두르거나 또는 휘젓는 모양을 나타낼 때 쓰는 말이다. 회회. 다음에 여기 있죠. 치띠락 나리띠락이란 말 나와요. 치띠락 나리띠락은 뭘까요? 어떤 뜻일까요? 아, 이거는요, 뭔가 아, 올라 좀 뛰었다가 또는 내리 뛰었다가, 그렇긴 너무나 아, 반가운 사람 오면은 걔가요, 어떻습니까? 막 뛰어오르죠, 그죠? 뛰어오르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뜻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라 뛰었다가 내리 뛰었다가 이런 뜻으로 이해하면 되겠어요.
튀띠락 나리띠락 반겨서 내닫고, 고님 오면은 뒷발을 바등바등 머르락 나오락 되지요. 이 바등바등이란 말이죠. 그죠? 이 바등바등은 뭘까요? 바등바등. 뭔가 버티고 서 있는 어떤 모양을 나타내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버티고 서 있는 모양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어태어가 되겠죠. 그죠? 부르락 나오락이란 말 나오죠. 부르락 나오락. 이거는요, 어, 문다는 의미보다는 어떤 것을 무, 문다, 입으로서 문다 보다는 물으락 하는 것은 물러났다가 나오락, 뭡니까? 나아갔다가 물러났다가 나아갔다가 그런 뜻으로 이해하면 되겠어요. 여기는 물러났다가 나아갔다가. 그 다음에 캉캉 짖는, 자, 캉캉 있죠, 그죠? 캉캉 짖는 요 도리암캐. 자, 도리암캐라는 말인데, 이거는요, 도리암캐는요, 도리는요, 돌아가게 하는 이 암캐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돌아가게 하는 이 암캐, 돌아가게 하는 이 암캐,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음, 이 사각형, 분홍색으로 된 사각형은요, 아, 중장이 되겠죠, 그죠? 아, 중장이 되겠고요. 다음에 우리가 이 개의 모습을 보면은 아마 이런 모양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 미우님이죠, 그죠? 미우님 있고, 다음에 뭐 있습니까? 상대되는 말 고우님 있죠, 그죠? 미우님, 고우님. 자, 이거는 뭡니까? 서로 상반되는 말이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뭘 했습니까? 저번 시간에 대조, 그렇죠? 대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음, 이게 회회라는 게 있습니다. 회회. 어, 꼬리를 흔드는 모양. 그 다음에 바등바등이죠, 그죠? 버티고 서 있는 모양. 다음에 캉캉이라는 게 있어요. 캉캉. 이거. 이거는 소리죠, 그죠? 소리. 어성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 개의 어, 어태어, 어성어를 묶어서 우리가 뭐랄까요? 음성상징어를 하죠. 음성상징어. 음성상징어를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종장, 신밥이 그릇그릇 날찐들, 날찐들 남을지라도. 아, 이게 음성상징어는요, 아, 조금 설명하겠습니다. 뭔가 어떤 대상이 모양도 이렇게 드러내게 하고, 그 다음에 소리도 드러내게 한다는 것은 뭡니까? 어떻게 보면 생동감이 있죠, 그죠? 그래서 음성상징어는요, 좀 생동감이 있다, 생동감이 있다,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자, 마지막 종장, 쉰밥이 그릇 그릇 날찐들, 자, 날찐들 남을지라도 신밥이 그릇그릇 남을지라도 남을지라도 너 먹일 줄이 이시랴. 여기서 이시라 하는 것은요, 당연히 너에게 줄 밥이 없다. 그렇죠, 그죠? 아, 네, 내용을 보니까 신밥이 이렇게 남더라도 너한테는 안 주겠다 입니다. 그 당연한 말을 가지고 이렇게 의문형을 표현하는 것을 우리가 무슨 법이라 합니까? 설의법이라 하죠, 그죠? 설의법. 설의법이라 합니다. 그러면은 이 설의법이란 뭐냐? 우리가 뭐든지 어떻게 보면은 쉽게 판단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사실을 의문의 형식으로 아, 표현을 합니다. 해가지고 아, 상대편이 스스로 아, 판단하게 하는 수사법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설의법 하는 것은요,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쉽게 판단할 수 있는 사실을 의문의 형식으로 표현하여 상대편이 스스로 판단하게 하는 수사법, 우리가 설의법이다. 그러면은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이 나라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당연히 국민이죠, 그죠? 국민입니다. 당연한 것을 가지고 이렇게 의문의 형식을 취하는 거, 이걸 우리가 설의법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자, 그리고 어, 사설시조의 어, 특징으로도 볼 수 있고, 그다음에 이 작품을 통해서 우리가 볼 때 어, 이렇게 어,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여기 있는 내용을 보면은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소재를 사용하고 있다. 그렇죠, 그죠? 어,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보니까 저 소재가 핵심 소재가 개죠, 그죠? 개, 우리 주변에 있는 개. 그 다음에 시적 대상에 대한 어떤 솔직한 감정이 드러나고 있다. 자, 두 번째, 시적 대상에 대한 솔직한 감정이 드러난다. 시적 대상은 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오면은 꼬리치고 이렇게 반기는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오면은 막 뭐 버티고 있으면서 어? 뭔가 짖고 또 물려고 하는 이런 어떤 모습을 보이니까 어, 좀 싫죠, 그죠? 이 개가. 그러니까 어, 밥이 있더라도 니한테 안 주겠다 하는 그런 어떤 솔직한 감정이 어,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 해학적인 요소가 들어있다. 좀 여기서 해학적이란 말이 뭔 뜻이냐면은, 자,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학적은요, 익살스럽고도 품위가 있는 말이나 행동돼 있는데요. 어, 익살이란 것은 어, 남을 웃기려고 어, 일부러 하는 말이나 어떤 몸짓을 우리가 익살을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보면은 어, 개를 키우고 있지만은 그래도 이 개가 보니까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오면은 꼬리를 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 오면은 막 짖어가지고 어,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볼 때는 조금 웃음기가 들죠, 그죠? 아, 그래서 어, 이것을 보고 니한테 밥 안 주겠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좀 해학적인 면이 있다. 자, 그리고 이게 보면은 아, 또 순우리말을 주로 사용하고 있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설시조에 보면은 한자보다는 아, 우리가 보통 쓰고 있는 우리말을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사설시조 공부한다고 어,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봐요.